안녕하세요, 로코탱입니다. Today's menu, Spanish tortilla. 아, 맛있겠다. 오늘 잘 됐네 이거. 우와. Oh yes. 우리 와이프님 거. 이건 내 거. 자, 먹어봅시다. 먹어봅시다. 여기다가 이제 알리올리, 스페인에서 음, 거의 음? 가지, 가장 많이 먹는 소스 마늘 마요네즈인데요. 이거는 완제품 그 슈퍼에서 산 건데 나중에 원하시면 알리올리 만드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근데 그걸 보시려면 뭐를 해야 돼요? 구독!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
댓글로 알리올리 만드는 거 어떻게 만들어요? 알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네! 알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알리올리 만드는 비디오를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.
음, 역시 어 맛있어. 음. 타바스코까지 쳐서 먹으면 대박 진짜. 음. 음. 이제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. 필요한 재료는 감자 세 개, 양파 하나, 계란 네 개, 소금, 올리브 오일이랑 쪼리소.
올리브 오일을 넣을게요. 온도 올라오면 감자랑 양파 넣을 거예요. 자, 온도 올라왔어요. 이제 감자를 넣을게요. 조심하세요. 이거 기름 뜨거우니까 튈 수도 있어요. 소금, 조리소, 이걸 건질 거예요. 기름 빠지게 잠깐 둘게요. 자, 기름 다 빠졌을 때 감자랑 초리소랑 양파 이 믹스를 여기 계란에다가 넣을 거예요. 감자랑 이 믹스가 아직도 뜨거울 때 넣는 게 포인트예요. 잠깐 오 분 정도 둘 거예요.
음, 냄새 진짜 좋아요. 좋을 수밖에 없죠. 계란이랑 감자, 양파, 쪼리소 맛 없을 수가 없죠.
자, 이제 뒤집어 볼게요. 접시를 덮어서 한 번에, 천천히 하면 안 돼요. 빨리 한 번에 샥 뒤집어서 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이렇게 해갖고 싹 다시 넣으면 됩니다. 다시 넣었을 때 모양을 잡아주고.
접시를 준비하고 아까처럼 이렇게 해갖고 한 번에 싹 또르띠아 완성. 스페인 요리가 맛있어서 제가 한국에서 여기 스페인 요리 배우러 왔어요. 그래서 스페인 요리도 배우고 음, 맛있는 것들은 제가 비디오를 만들어서 공유할게요. 다음에 봐요.